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WTL 해설을 맡게 된 BJ 짭제오입니다. 짭제오. 오늘은 아직도 저그를 믿나 대 링만 이기면 우승, 링만 이기면 우승 대 아직도 저그를 믿나 경기고요. 간단하게 선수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저그를 믿나 팀 주장은 자이로 화이트, 화이트 게임하고요. 그리고 1tier의 아이리스 화이트, 2tier의 멀티, 3tier의 자이로, 4tier의 satomi 형님 계시고요. 이 팀의 주요 멤버는 확실히 1tier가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에 1tier의 승리에 따라서 팀이 이기고 지고가 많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팀인 링만 이기면 우승. 자, 이 팀은 이제 히어로님, 그리고 랄로, 그리고 요한, 그리고 지니님 이렇게 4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팀도 1tier랑 2tier가 강력한 편이에요. 이 팀도 확실히 좀 개인전에 몰빵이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양 팀 다 개인전을 누가 먼저 개인전을 누가 따는지에 따라서 승패가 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좀 빠르게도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세트 그러면은 어센션에서 4tier끼리의 대결이거든요. 잠시만요. 자, 자막 해주고, 자, 자막은 오른쪽에 있고요. 1경기 어센션 토스 대 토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스코어보드를 좀 켜고. 자, 1세트 12시에 보이는 진영 프로토스 지니님이시고요. 지니님은 이제 링만 이기면 우승팀, 링만 이기면 우승팀의 4tier 프로토스 분이시고요. 자, 이제 7시 satomi 화이트, 아직도 저그를 믿나 팀의 4tier 프로토스 유저입니다. 잠시만요. 스코어보드 좀 쓰고.
자, 스코어보드 보이고 있고요. 자, 됐고. 자, 둘 선수 다 일단은 무난하게 선게이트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영덕이 고맙고. 자, 일단 두 선수 다 게이트 짓고 서치, 둘 다 게이트 짓고 서치인데, 이제 빨간색 satomi 형님 같은 경우에는 one search, satomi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one search로가 될 것 같고, 이제 반대로 GeuNi님 같은 경우에는 5시를 경유했다, 이제 7시를 갈 것 같은데, satomi 선수는 일단 two gate 먼저 지었습니다. 이거는 11, 12 지은 거죠, 지금. 이러면서 초반에 zealot으로 좀 재미를 보겠다는 게 이제 satomi 화이트 선수의 생각인 것 같고, 하지만 이 맵이 또 3인용이다 보니까 이제 생각보다 이제 서치가 빨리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확인하고 금방 대처를 잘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제로님 어서 오시고요. 자, 이러면서 GeuNi님은 코어를 올려주는 모습이고, 자, 이제 zealot 출발했습니다. 근데 여기 지니님도 똑같이 one zealot 나왔는데, 이제 two zealot이 되고 이제 3zealot이 되는 게 문제인데, 그쵸? 이거 입구에서 요거 probe 커트 해주면 좋습니다. 아, 근데 반응을 일단 못했고, Two gate 이후에 지금 앞마당 nexus 지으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닌가요? 이 probe, 그쵸? 앞마당 nexus 지으려고 하시는 것 같고, 이거는 사토미님께서 뭔가 build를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서 forge, two gate 이후에 포지. 이건 이제 drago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cannon으로 막겠다는 건데, 이거는 한 3게이트 정도 짓고 사업 dragoon으로 뚫으면 뚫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요한이 어서오고. 자, 우선은 one zealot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one zealot이 이제 GeuNi님 본진에 도착할 때쯤이면 아마 dragoon이 나올 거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GeuNi님의 선택이 과연 그냥 robotics를 올리면서 게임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게이트를 늘리면서 뚫는 식으로 게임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멀티를 따라가느냐, 이제 세 가지 정도 선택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robotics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라픽 어서오고. 근데 이제 제가 드는 의문점은 과연 이 robotics 이후에 이제 reaver를 빠르게 갔을 경우에 사토미님께서 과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아직 가스도 아직 안 올라갔고, 이 zealot을 아마 꾸준히 찍으면서 뭔가 막으려고 하는 플레이를 하실 것 같은데, 조태님 어서오시고요. 자, 이러면서 two gate, robotics 이후에 two gate거든요. 이걸 reaver로 정면 뚫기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 이렇게 견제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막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실지 좀 궁금하네요. 퍼스님 어서오세요. 자, 이러면서 nexus. 근데 이렇게 무난하게 따라가는 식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앞마당을 빨리 먹은 satomi님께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거든요. 자, 이러면서 코어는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고, 자, 이러면서 robotics support bay. 연수형 어서오세요. 자, 과연 이제 지니님의 선택이 좀 궁금을 한데, 아마 지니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마당을 드신 걸 보아하니까 그냥 속업 이후에 reaver로 약간 견제하는 플레이로 게임을 좀 풀어나가실 것 같고, 이제 satomi님 같은 경우에는 그 reaver에 이제 흔들리지 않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러면서 무난하게 경기가 그냥 흘러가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reaver가 나온 이후부터 좀 게임을 봐야지, 지금은 굉장히 그냥 satomi님께서 게임이 좋아 보입니다. 자, 이러면서 아둔 tech 올라가고 있죠. 자, 아직 코어에서 사업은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몰래 멀티인가요, 설마? 와, 이거 한시 쪽에 설마 몰래 멀티. 와, 이건 완전히 satomi님께서 빌드 준비를 굉장히 잘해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멀티가 이제 힘을 받으려면은 결국에는 요 reaver에 흔들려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아직 사업도 안 돌아가고 지금 dragoon도 지금 아직 나온 게 모습이 잡히지 않는 걸 보니까 reaver에 굉장히 많이 흔들릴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자, 이러면서 이거 테마카 짓겠죠? 자, 그래서 앞마당 가스를 지어주시면서 가스를 좀 일찍 파서 high templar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겠다 이런 것 같고, 멀티 어서오고 10개 고맙다.
고멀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생각 박습니다.
자, 근데 이 멀티가 힘을 받으려면은 결국에는 요 reaver를 잘 막아야 되는데 지금 reaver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아직 사업도 완료가 안 된 dragoon이라 이거는 dragoon이 안 그래도 멍청한데 이거 사업도 안 되면은 더 멍청하거든요, 사실. 허허, 이거를 과연 저는 어떻게 막을지 굉장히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reaver 나올 타이밍 됐거든요. 이제 observer로 본진에 보면은 요 reaver, 요쵸, 이제 reaver 나왔습니다. 이제 지니님 reaver가 이제 바로 출발을 할 텐데, 도현이 어서오고. 자, 일단 한시 쪽 멀티는 완성이 됐어요. 이제 probe를 잘 뽑아서 빨리 붙여주는 게 중요하고, 자, 여기서 reaver, two reaver를 뽑아서 아예 정면 뚫기 타이밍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견제를 하려고 속업을 기다리고 있는 건지 이제 그걸 좀 봐야 되거든요. 자, 코어가 이제 돌아가는 걸 보면은 사실 reaver 지금 좀 출발하고 싶긴 하거든요. 코어가 이제 돌아가네? 아직도 사업이 안 됐어? 이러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기는 한데, 자, 아직은 좀 참아주고 있고, 문제는 이 observer로 이 Dark Templar 나가는 거를 확인을 못했어요. 분명 robotics에서는 두 번째 reaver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observer를 뽑을 텐데, 근데 one reaver만 먼저 출발하죠. 자, 이거는 이제 dark에 의해서 발견이 됐고요. 이러면은 dragoon은 수비를 하고 dark 이제 본진 들어갑니다. 요 dark가 과연 얼마나 피해를 줄 수 있을지가 좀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reaver는 막혔고 dark 하나, dark 그쵸. 지금 나눠서 썰고 있고, 그래도 진입님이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하셨어요. 아, 그래도 two dark기 때문에 좀 많이 피해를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reaver도 여기 잘리고, 아하, 이거는 게임이 많이 어려워졌네요. 도비 어서오고. 아, 이거는 바로 robotics에서 observer를 눌렀으면은 이렇게까지 피해는 안 봤을 텐데, 지금 dark가 14kill, 15kill, 16kill, 16kill에 여기 3kill까지 더하면은 19kill 했죠. 거기에 one reaver까지 잡았어요. 일꾼 18마리 one reaver 잡았으면은, 아하, 지금 우왕좌왕하고 계시죠? 아하, 이거 지금 옵저버 빨리 와서 이거 정리해줘야 되고, 자, 이러면서 satomi 선수는 6시 쪽까지 nexus를 지어주는 모습이고, 그냥 완전히 게이트, 멀티 이후에 게이트 병력으로 찍어 누르겠다라는 마인드인 것 같거든요. 지금 인구수도 굉장히 많이 벌어졌고, 진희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빠르게 가서 어떻게든 이 지금 two reaver 타이밍에 지금 좀 one reaver, two reaver 타이밍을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가면은 사실 이게 각이 안 나오죠. 자, 이러면서 테마카 지어주시는 모습이고, 자, 그래도 satomi 선수의 약점이 있다면은 robotics가 없거든요. robotics가 없는 거는, 아, 이제 robotics 지금 짓고 계시네요. 자, robotics가 느리다는 거 오히려 역dark에 굉장히 취약할 수 있는데, 지금 dark가 나오면은 무난하게 observer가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자, 이러면서 cannon도, 멀티 쪽에 cannon도 꼼꼼하게 지어주시는 모습이고, 지금 satomi 선수 병력 굉장히 많죠.
자, 그에 비해 지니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병력이 dragoon이 한 부대 같이 안 되고 지금 이 one reaver가 전부거든요, 화력에. 과연 이거 러쉬 가도 사실 막기가 굉장히 좀 버거워 보이긴 합니다. 자, 이러면서 게이트를 폭발적으로 늘려주고 있는 satomi 선수 모습이고, 지니님 같은 경우에는 6시 멀티가 돌아가는 것만 보면은 아, 이거 한번 잘 싸우면 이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미 1시에서 굉장히 자원을 많이 판 상태예요. 자, 이제 two reaver 나왔고 이제 더 시간 지체하면은 타이밍이 아예 안 나오거든요. 지금 지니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들어와 주기를 좀 바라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병력이 굉장히 많아서 이게 들어가도 막기가 굉장히 좀 버거워 보이긴 합니다. 자, 속업 됐고요, 셔틀. 자, 이러면서 정면 이제 병력 들어가죠. 자, 이제 옵저버가 1시 멀티를 보기는 했는데 이제 너무 늦게 봤고, 이제 사실 지금 들어가도 이거 막기가 굉장히 어렵긴 합니다. 자, 요 리버가 1시 쪽으로 빠지는 거를 보면은 바로 그냥 병력 들어가도 되거든요, satomi 선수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정원씨 어서오시고요. <laughs> 망나이님 어서오세요. 벌써 끝나셨나요? 자, 지금 리버가 여기 있는 걸 보면은 이거 병력 한번 들어가 볼만 하거든요. 아직 high templar storm up 안 됐을 거고. 근데 satomi 선수 아직 zealot에 발업이 안 됐네요. <laughs> 아, 이거 발업이 안 됐고, 자, 아칸을 만들었고, 그쵸, 이제 리버가 뒤에서 화력 지원 해줘야죠. 와, 근데 인구수가 거의 더블인데 과연 이거 막을 수 있을지 좀 막기가 굉장히 버거워 보이죠? 자, dragoon move로 이제 리버 점사 해줘야죠. 리버 점사. 아하, 이거는 이미 한시 쪽에서 자원을 굉장히 많이 팠기 때문에 싸움은 지니님이 굉장히 잘 해주셨지만 결국에는 물량 차이 때문에 밀리는 모습입니다. 아, 그래도 리버가 화력 지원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아, 지니님 같은 경우에는 그 투다크의 일꾼이 너무 많이 잡힌 게 좀 아쉽네요. 머리 심은 거 보여달라고요. 캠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심은 게 다 빠지고 있어가지고 원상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GG 이렇게 GG 나오면서 <clears throat> 자, 1경기는 사토미님께서 이기셨습니다. <laughs> 아니, 원래 그 빠진 머리가 <laughs> 다시 자랍니다.